아, 그래서 아, 그러셨어요?
딸내미 아까 그 노래 부르고 갔어요.
아, 노래 부르고 가셨어요? 아, 잘하셨어요.
그때 그 정도면 잘한 거지.
예.
딸내미가 노래 잘한 거지.
그래, 거의 잘하는 거예요.
아이고, 잘 지내셨어요? 네. 여전히 예쁘시네요.
여기도 영 잘하시더라고요.
예, 여전히 예쁘 은정 목사님. 예. 어, 얼굴만 예쁜 게 아니라 마음은 더 예뻐.
마음도 이뻐요.
예, 그릇이 좋아.
눈물로 저런 사람이
예, 예. 그래서 제가 목사님들한테도 이렇게 하면 그릇이 다 좋다고 똑같아. 목사님들 말이 어제도 어떤 목사님이 그릇이 너무 좋다고. 그래서 백신자 모시고 오셨어요. 아까 내가 마이크 가서 춤췄어요.
예.
잘했어요, 잘했어.
노래, 노래 잘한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어, 잘했어요, 잘했어.
저 혼자 노래 잘한 거예요.
아, 그랬어요?
저 혼자 노래 춤춰서 조금.
아, 그랬어요? 잘했어요.
방팬.
예, 예.
방편이에요?
들어가세요.
그래서 가, 가보려고 했더니 나는 추위가 안 돼.
카페를 저는 시니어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같이 어, 대화도 담화도 나누시고 하는 그런 카페로 만들고 싶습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한을 잘못됐나?
아, 동네 어르신들 어디 이제 다른 카페들 가시면은 뭐 오래 못 앉아 계시는데 여기 오시면은 오래 앉아 계셔도 괜찮으니까 언제든지 어느 때나 오셔서 여기서 담소도 나누시고 즐겁게 차도 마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나가 잘못됐어. 내가 왜 한 세 번.
저기 뭐지 성경책도 중국 그 중국 성경책 제가 드렸는데 받으셨어? 중국으로 된 거. 집에서 한 번씩 보셔.
예.
집에서 보지는 마시고.
예. 예, 예.